예, 마, 조준입니다.
우와, 씨, 형 프레임 미쳤네. 어깨도 완전 넓고 얼굴 개잘생김. 저도 운동 열심히 하면 형처럼 프레임 넓어질 수 있겠죠?
응, 아니야. 프레임은 타고나야 됨.
그죠? 이번 생 개망했음.
농담이고, 너 근데 내가 헬창극장 초창기 때부터 봤는데 운동을 어떻게 하길래 이 년째 프레임이 좁다고 징징대냐?
아, 봐봐요. 제가 유튜브 보고 승모근, 대복근까지 탈탈 털어줬는데 프레임 하나도 안 넓어짐. 아, 이게 말이 돼요?
와, 이 새끼 운동은 뭔 올림피안이네. 내가 유튜브에서 운동 배우지 말라 그랬지. 아니 근데 너 프레임 넓히겠다는 놈이 광배 운동은 왜 안 하는 거야?
아, 이 형 유튜브 몇 달 쉬더니 감을 잃었나. 요즘 프레임 키울 때 다 등상부 운동하지 누가 광배 운동함? 참나 씨.
와, 씨, 진짜 듣던 대로 개건방지네. 광배근이 뭐야? 넓을 광, 광활하다 이거지. 여기가 몸에서 제일 넓은데 여길 내팽개쳐놓고 프레임이 커지겠어? 나 봐봐. 광배가 넓으니까 몸이 쫙 커 보이잖아.
그죠? 역시 프레임은 광배근이죠. <laughs> 그럼 형처럼 지리는 광배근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좀 알려주세요. 형처럼 여자들한테 인기 끌고 싶단 말이에요. <laughs>
뭐야 씨, 나 남자들만 좋아하던데. 아무튼 오늘은 이 형아가 미친듯이 넓은 프레임 만드는 광배근 운동 세 가지만 골라줄 테니까 얘네만 딱딱 패줘보자고. 어차피 그냥 벗어난다니까? 광배근 넓힌다 하면 요게 최고야. 개구리 풀업이라고.
아, 뭐야 이씨, 완전 깔짝이잖아요. 이렇게 하면 운동이 됨?
어, 난 이렇게 하니까 등 잘만 크던데?
그, 그죠? 역시 자극은 부분 반복이 짱이죠. 근데 형 어떡하다 풀업을 개구리처럼 하게 된 거임?
나도 처음엔 잘 모르니까 턱걸이 할 때 위에서만 깔짝깔짝 댔거든? 등 모으는 것만. 그러다 뭐 가동범위 늘려서도 하고 그랬는데, 근데 이제 중량 풀업을 하다 보니까 못 올라가면서 짧게 하게 됐거든? 근데 이게 자극이 존내 잘 먹더라고. 그런 식으로 변천사를 쭉 겪었지.
오, 생각보다 진짜 많이 안 올라가네.
많이 안 올라간다기보다 많이 늘리는 거지. 이렇게 개구리처럼 깔짝깔짝 하면서 광배가 먹는 구간만 최대치로 흡입을 하는 거야.
오, 씨, 진짜 이렇게 하니까 광배 자극 찌릿찌릿한 게 지리는데요?
아, 그리고 중요한 거, 팔꿈치를 앞으로 살짝 앞으로 밀어주라고. 봐봐, 어떻게 돼? 견갑이 빠지면서 광배근이 쫙 펼쳐지지? 이 상태에서 딱 직각까지만 올라가 주는 거야.
왜 끝까지 안 올라감? 턱걸이 하다 마는 것도 아니고.
자, 가동 범위를 늘리면 어떻게 돼? 견갑이 많이 모이지. 지금은 등 중앙을 먹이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프레임 넓히는 게 목적이면 직각까지만 당기는 게 낫다 이거지.
오, 한방에 됨. 개 싸꿀팁 인정합니다. 아니 근데 형, 이게 진짜 제 얘기가 아니고요. 그 풀업 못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다른 광배 운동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
아, 장난하나? 누가 봐도 네 얘기잖아. 알았어, 또 준비해놓은 게 있지. 개구리 풀업 못지않은 프레임을 넓혀주는 필살기 알려줄 테니까 잔말 말고 따라와. 요 평범한 lat pulldown조차도 조준 스타일로 하면 광배근 외측에 자극 지리게 먹일 수가 있거든? 프레임 그냥 넓어지지.
참나, lat pulldown이 그냥 땡기면 되는 거지 뭐 달라요?
아씨, 이 새끼 팰까?
네?
아니 아니, lat pulldown 보통 이렇게 당기잖아. 그럼 등 전체적으로 먹는다고. 프레임 키우는 데는 효과가 떨어지지. 봐봐, 어디까지 수축이 돼?
오, 진짜 등 중앙이 모이네?
그게 아니라 앞쪽으로 살짝 내리찍듯이 당기는 거야. 몸을 살짝 뒤로 빼놓고 팔꿈치는 수직으로 만들고 이렇게 당겨주면 광배 바깥쪽에 강한 자극이 들어오는 걸 느낄 수 있지.
등 중앙은 하나도 수축이 안 되네요.
지리지 않냐? 나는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넓혀왔다 이거야.
아니 근데 형, 팔꿈치 앞으로 빼니까 아이 끝까지 수축이 안 되던데. 아이씨 똥 싸다만 느낌.
새끼 건방진 듯 날카로운데? 그럴 땐 이런 거 맥그립이라 그러나? 이거 쓰면 수축을 끝까지 다 가져갈 수 있단 말이야. 너도 해봐. 느낌 개 좋아.
어, 이거 헬스장에서 봤어요. 이거 왜 쓰나 했더니 이런 용도였구나. 아니 근데 형 하는 거 보니까 어깨가 뽑힐 정도로 이완을 많이 하네요.
나 등 운동할 때 수축도 수축인데 이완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 하다 보면 거의 귀에 닿을 정도로 빼줘. 등 좋은 사람들 봐봐. 견갑 뽑혀나갈 때까지 빼준다고. 나도 그런 이미지로 빼주는 거지. 어때? 내 등?
오씨 컴프레션 터질 듯. 형 하여간 오늘 광배 운동 잘 배웠습니다. 그럼 저는 전철 끊길 시간이 다 돼서 이만.
이 새끼 어딜 토끼려고. 지금 저녁 일곱 시인데 뭔 지하철이 끊겨.
어이씨 딱 걸렸네. 아, 이제 등 다 털려서 더 못하겠어요.
딱 이것만 하고 끝내자. 승모근도 등 근육이잖아. 광배근 먼저 패놓고 마지막에 승모근 살짝 건드리면서 끝내주면 아주 달달하거든?
알았어요. 승모근은 뭘로 팸?
나 시티드 로우 할 건데 광배 타겟 할 때랑 자세가 달라. 상체 살짝 눕히고 팔꿈치를 벌린 상태. 가슴을 좀 죽이는 거야. 어때? 등 상부에 딱딱 꽂히는 거 보여?
아니 뭐 등 하는데 팔이 다 먹는 것 같은데.
나 운동 족같이 한다고? 근데 나 팔이 좀 좋긴 해.
와, 이 형 멘탈 보소. 와, 그동안 등상부 한다고 까불고 다녔는데 역시 튜닝의 끝은 순정인 듯. 광배근 조져줬더니 프레임 쫙 넓어지는 게 자신감 샘솟는데요. 아, 이러다가 조준형처럼 간지남 돼서 여자들이 자꾸 번호 따가는 거 아니야? 히히.
운동한다고 얼굴이 잘생겨지진 않아. 아무튼 등 상부도 좋은데 결국 광배근을 빼놓고 쫙 펼쳐지는 상체 프레임을 가지기는 어렵다고. 이 형아처럼 간지나는 역삼각형 체형을 만들려면 요 광배근을 집중 포격하는 거 잊지 마라. 알았지?
관장님 안녕하세요. 저는 아놀드입니다.
야, 얘 뭐야? 누가 센터에 이런 멸치 같은 애를 들여보냈어?
아니 여기 관장님한테 코칭 받으면 몸 겁나 빨리 좋아진다고 해서 멀리서 찾아왔거든요.
아니 그래? 벌써 소문이 그렇게까지 난 거야? <laughs> 아니 근데 고민은 뭔 고민인데?
아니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티셔츠 입었을 때 뭔가 몸도 왜소해 보이고 커 보이지가 않는 것 같아요.
너 같은 멸치 같은 애들도 등판이 아주 겁나게 넓어지는 방법이 있어. 에프에스티 세븐 훈련이라고 내가 만든 건데 요새 대회 나가서 일 등 먹은 애들은 다 이걸로 훈련한 거예요. 얘 알지 이현이? 아 이 새끼 완전 옛날에 개멸치였어. 나한테 배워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맞습니다. 저도 개멸치에서 관장님 훈련을 받아서 등 근육을 이렇게 키웠습니다.
와 진짜요? 그럼 저도 관장님한테 배우면 등 근육 저렇게 만들 수 있어요?
안 되지 자식아. 얘는 존나 약 꽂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무튼간에 등짝 빨리 키우고 싶으면 우리 체육관 회원들 하는 거 보고 따라하란 말이에요. 하여간 이번 여름에는 프레임 이빠이 넓혀서 돌아다닐 수 있게 해줄 테니까 잔말 말고 따라와 그냥. 등 운동 처음은 뭐냐? 역시 lat pulldown이다, 그지?
에이 뭐야, 특별한 거 한 줄 알았더니.
아이 멸치 같은 게 성격 급하네 이거. 이거는 웜업 개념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잡고 가볍게 열다섯 개 정도 당겨주는 거지. 아우 추판이 이 새끼 이거 자극 처먹는 거 봐 이거. 어우 잘 먹네 이거. 추판이 잘했어.
아니 근데 익현이 형 lat pulldown 할 때 너무 눕는 거 아니에요?
어? 이 새끼 뭐야? 상당히 건방진데 날카로운데 이거? 가슴을 들어주면 어떻게 돼? 아치 생기지? 거기서 조금 더 누워주면 어떻게 되겠어? 광배랑 등 중부까지 같이 타겟되는 거야.
와, lat pulldown 할 때 뒤로 누우면 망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등 중부까지 잘 먹네요.
그리고 이렇게 하단 후 지점에서 삼 초 정도 꾹 쥐어짜서 버텨주면은 무거운 무게 안 써도 혈액을 끌어모아서 낮은 중량으로도 강한 자극 줄 수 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사 세트만 달달하게 당겨주고 넘어가자고. 어, 이번에 할 거는 머신에서 시티드 로우 할 건데 요거는 쭉 스트레치성으로다가 견갑이 크게 크게 움직이니까 광배근 상부고 하부고 전체적으로 조져주기가 좋다는 거지. 이것도 잡아 당길 생각만 하지 말고 견갑을 쭉 따라가 주라고 이거를. 어. 하, 이현이 이 새끼, 너 지금 광배가 안 먹고 승모가 다 처먹고 있어 이거. 나와 나와 이 새끼야 너. 우리 추판이 하는 거 봐봐. 어, 어, 그렇지. 얘 하는 거 보고 좀 따라 하라고. 너 이거 얼마 전에 저기 육체미 대회 나가서 일 등 먹었잖아, 그지?
예, 예, 어, 맞습니다. 어, 다 관장님 덕분이죠.
아니 근데 시티드 로우인데 생각보다 뒤로 안 눕네요. 이거는 견갑을 쭉 빼서 늘릴 생각으로 해야지, 이현이 저 새끼처럼 자꾸 뒤로 쳐 누우려고 하니까 승모가 다 처먹지. 얘 추판이 봐봐, 뒤로 거의 안 눕잖아. 그때 얘가 몸이 좋은데 얼굴이 못생겼잖아. 아유 속상해 죽겠네. 그래서 얘가 추한 쌍판, 그래서 이름이 추판이야.
에? 진짜요?
응, 구라야. <laughs> 요게 이제 케이블 이제 high row라는 건데 등판이 광배근만 있는 게 아니잖아.
아이씨 뭐야.
중하부 승모근이랑 능형근 이런 것도 같이 펴줘야 되거든. 팔꿈치를 뒤로 보내가지고 이렇게 딱 수축을 해주는 거야. 어?
이것도 늘려주는 느낌 위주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쭉 늘어난 느낌으로 잡아주는 게 포인트라고. 어? 그리고 우리 체육관 훈련법 특징이 뭐냐? 수축할 때 일, 이 초 딱 요거 홀딩 해주는 거. 어? 요게 핵심이거든. 아, 이 형이 이 새끼 이거 딴 거 못하는데 요건 잘하네 요거. 그래도 얘는 아직 추판이한테 안 돼. 아, 이 새끼 운동하라고 뭘 또 처먹어. 헬리 새끼 보충제 겁나 처먹어 하여간. 이번에 T-bar로 할 건데 등 상부 키우고 싶다 그러면 이현이처럼 이렇게 와이드로 잡고 광배를 타겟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우리 추판이처럼 하면 돼. 어이씨, 자극 먹는 거 봐 이거. 리듬감 죽이잖아. 어. 아, 이 현이 이 새끼고 또 더럽게 높게 드네 이거. 그럼 안 되지 마.
최대 가동 범위로 하면 자극 더 잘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아, 나 이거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네? 이거를 이렇게 억지로 땡길라 그러면 허리를 세우게 되잖아. 승모근이 다쳐먹지. 등에 자극이 빡빡 꽂히는 구간만 와이드로 했다가 좁게 잡고 했다가 번갈아서 해주란 말이야. 봐봐, 내가 시킨 대로 하니까 이현이 이 새끼 이거 등 넓어진 거 봐. 개멸치한데 넌 진짜 내가 인간 만들었어 이 새끼 이거.
관장님은 아리가또.
아유 씨발 힘들어. 야, 이제 루틴 마지막이야. 데드리프트 할 건데 후면 전체 털고 깔끔하게 끝낼게요. 너무 무겁게 하지 말고 한 백 킬로그램 정도 딱 가볍게 꽂고 집 짜주는 거야. 알지?
아니 근데 관장님, 등 운동은 허리 숙이는 게 많은데 허리 아파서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야, 추판이 봐봐 어떻게 하고 있어. 벨트 차고 하지? 허리 아프면 벨트 차고 하면 되지 마. 답답한 소리 하냐 이게.
아니 아직 쪼렙인데 벨트 차는 건 좀 오버 아닌가?
오히려 쪼렙일수록 막 허리 근육이 약한데 중량 칠 때 벨트를 차고 해야 될 거 아니야. 허리 아작나서 뭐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아이고 벨트 차고 운동할 거야 그럴 거야?
오, 듣고 보니 그러네. 저런 간지나는 벨트는 어디서 사요?
브렁크 피지크 벨트지. 요즘 운동하는 애들 뭐 다 차고 다니는데 아유. 야, 그리고 헬스하는 놈이 벨트 하나 없는 게 말이 돼?
지금 바로 주문했어요. 내일부터 등 운동할 때 다 뒤졌다. <laughs> 히히히. 처음에는 그냥 동네 헬스장에 있는 대머리 뚱뚱한 아저씨인 줄 알았는데 관장님이 가르쳐준 대로 운동 디테일하게 해보니까 펌핑감도 완전 오지고 등판이 벌써 넓어진 느낌이에요. 프레임 너무 커져서 옷 사이즈 이제 하나도 안 맞을 듯. <laughs>
뭐야 이 새끼 이거 완전 호들갑이 로니 콜먼급이네 이거. 아무튼 무슨 운동이든 말이야 디테일이 중요한 거라고. 이 디테일이요. 이거 보시는 분들도 마구잡이로 운동량만 채우지 말고 펌핑감 잘 유지하면서 디테일 있게 들어가라고.
뭐 반갑습니다. 기장 왕가슴 방대식입니다. 그제 폭격기 스강필입니다. 형, 저 고민 있어요. 유튜브에서 등상부 키우면 덩치 커진다 그래서 겁내 따라했거든요. 아니 근데 덩치 하나도 안 커짐.
하, 빙시가.
내가 운동 유튜브에서 배우지 말라 했지. 뭐 어디 뭐 뭐 한 군데만 키우면 뭐 덩치 커진다 그런 게 어딨노? 뭐 잘 들어라. 등발 커질라 하면 어디를 키워야 되냐? 비어있는 허리를 꽉 채워주는 광배 하부, 등판을 막 널찍하게 만들어주는 대원근, 등 중앙을 두툼하게 해주는 뭐 승모근, 이런 데를 전체적으로 막 해줘야. 와따 뭐 존모주 등발 좋네 이라지. 뭐 어디 뭐 한 군데만 치 조지 갖고 뭐 날로 쳐물라 했싸고 그러면 안 돼. 그죠? 등상부만 키운다고 덩치 커지는 거 말이 안 되죠. 히히. 새끼 뭐 딸랑딸랑하게 귀엽네. 마 등발은 딴 게 없어. 오늘 깡필이랑 등발 막 고마시알이 확실히 키워줄 운동 세 가지만 딱 골라줄 테니까네. 그치 뭐 개똥 싼 소리 그만하고 마 따라온나. 자, 그럼 뭐 등 상분에 뭐 웃자네 해싸느라고 비어있는 하부광배부터 들어가본대.
광배 하부가 비면 허리도 길어 보이고 이 완전 볼품이 없는 기라.
저 하부광배 통통 비어서 프레임 좋아 보이는 거 인정이요. 그럼 하부광배는 어떻게 키우는 거임?
프레임 좁은 아들은 등 운동할 때 이 횟수 하나라도 더 주질라고 이래 이래 깔짝깔짝 한다고 이래 이래 그러지 말고 이래 가동 범위를 막 최대치로 쭉쭉 써야 이? 자극이 막 등허리 아래까지 쑥 찔러 들어가지. 이 가동 범위 쭉쭉 쓰기에는 이 해머 머신만한 게 없지. 요래 undergrip으로 잡고 쭉 당기면 등 아래까지 쭉 들어가지. 마노 마샬이자.
형, 근데 왜 루틴 첫 운동을 머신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는 궤적이 딱 정해져서 들렁들렁거리지 않으니까네 쭉 당기기만 하면 된다 이거. 새끼 막 광배 쭉쭉 늘어나네. 맛있나?
아따 뭐 뜨끈뜨끈하노. 해장된다 해장돼. 아니 형들 첫 운동부터 중량을 이렇게 친다고요? 아우 씨, 나중에 퍼질 것 같은데.
운동 중에 시끄럽게 떠들어서는 안 돼. 주디 나불나불대고 그러면 안 돼.
아니 자기들이 제일 시끄러운 것 같은데.
인자부터는 한 손으로 당긴대. 이러면 막 몸에 회전까지 주니까네 자극이 고마시알이 더 잘 들어가지. 아유 빙시야, 자극을 얼굴로 다 쳐먹나.
게라스기요. 등 운동하고 뭐 가슴 짜고 치자 빠졌노.
아따 뭐 어제 뭐 꽁장어에 소주 때릴 때만 아, 힘이 안 나노.
아니 근데 형, 아까 등 너비는 대원근이 결정한다 그랬잖아요. 거긴 어떻게 키우는 거임?
대원근을 키운다 하면 딴 게 없다.
무조건 arm pulldown이지. 오, 이거 헬스장에서 형들이 하는 거 많이 봄. 요즘 누나들도 이거 하던데.
맞아. 뭐, 뭐 전에는 선수들만 막 이래 하고 그랬는데 아, 요새는 뭐 우찌 그래 다들 잘하노.
근데 이거 광배근 운동 아님? 대원근 운동 알려준다더니 참나.
그게랑 다른 기야 이 새끼야. 니 요 악마의 눈깔이라 하는 이 대원근 알지? 얘가 살아있어야 등판이 쫙 넓어 보이는 거거든. arm pulldown으로 열을 집중적으로 조여줄 수가 있는 기라.
오, arm pulldown으로 대원근 조지는 거 처음 알음.
봐라잉. 그립을 어깨보다 넓게 잡고 에? 팔을 이래 내회전을 시켜가지고 쭉쭉 당겨주면 대원근의 타격감 맛 짜릿하지.
아니 근데 형, 팔 내회전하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내 알기 쉽게 딱 정리해준대. 네 몸통을 기준으로 팔을 안쪽으로 돌린다 하면 내회전, 바깥쪽으로 돌린다 하면 외회전. 정리됐지?
오이씨, 항상 헷갈렸는데 한방 이해됨.
이게는 중량 세리는 운동 아니지. 파워풀한 시리즈를 시작하기 전에 목표 근육을 펌핑시키고 활성화시키는 거지.
그러니까 어째야 되겠노? 아니, 뭘 어떡해요. 그냥 조지면 되는 거 아님?
하, 핑시가 컨트롤이 되는 중량을 써서 대원근의 자극을 천천히 느껴야지 조직이 뭘 조지노? 아 맞다, 이거 워밍업이었죠. 흉박 딱 들어주고 팔꿈치도 막 어거지로 필라 하지 말고 살짝 굽혀주고, 이게는 자극 달달하이 십 회 삼 세트 때려준대.
자, 인자 등 중앙에 두툼하게 뭐 두께감도 만들어봐야 안 되겠나? 그게는 저 저 우리 남봉두 관장님이 알려줄게요. 관장님, 어, 벨치 왔어?
야, 근데 지금 보니까 이 새끼가 근본이 완전 잘못됐는데? 어? 등 운동을 씨 어떻게 했길래 승모가 완전 텅텅 비었네? 어?
아니, 이 승모를 뭐하러 키워요? 브록 레스너 될 리 있나 이씨.
아우, 요 멸치 새끼, 그거는 상부 승모고 등 중앙에 요거 중하부 승모, 이게 등판에서 면적이 겁나 넓다고. 여기 없으면 어? 등판 밋밋해 보이는 거는 둘째치고 몸이 말려가지고 round shoulder 된다고. 아니 체형 조진다니까.
오씨, 승모근부터 당장 키워야 될 듯. 근데 여기 어떻게 키워요?
아, 여기도 시티드 로우로 조질 수가 있지. lat pulldown 때 쓰는 거 요거 요거 어? 바 있잖아. 요거로 여기 딱 넓게 잡고 당겨주라고. 어? 팔꿈치 옆으로 이제 살짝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능형근의 뭐 후면 어깨까지 자극이 그냥 빡빡 꽂힌다고. 몸통 겁나 두툼해진다니까.
오, 등발 키우려면 이거 꼭 해야 되겠네요.
당연하지. 대식이가 뭐라 했어? 등판 내비는 광배근이 좌우하지만 등판 두께는 승모근이 다해.
아, 기억났어요. 그동안 승모근 완전 방치했는데 이제부터 잘 키워볼게요. 아니 근데 관장님, 당긴 운동하다 보면 등보다 악력이랑 전완 털려서 운동이 안 돼요.
아니 그럼 스트랩 차면 되잖아.
매번 돌돌 감는 거 개짜증나는데.
아, 멸치 새끼 존내 불평이 많네. 아니 강필아, 얘 좀 어떻게 해봐. 아우 존내 짜증나. 어, 관장님 그 운동 배우면서 자꾸 불평하고 그러면 안 돼. 그래서는 안 돼. 악력 틀리는데 스트랩은 귀찮다. 그럼 어쩌야 되냐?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침 맞아야지. 네? 농담이고. 브렁크 퀵그립 차주면 되지. 이거는 뭐 하나 차주면 원터치로 발을 꽉 물어주니까네 악력 안 틀리고 등 근육에만 자극을 몰빵할 수 있다 이 말이야. 데드리프트고 뭐 lat pulldown이고 자극 꽂히는 게 다르지. 막 살아있지.
오, 그런 건 어디서 사야 돼요?
고정 댓글. 네, 고정 댓글. 백날 진한근으로 땡기는 아하고 퀵그립으로 자극 씨알이 박는 아하고 일 년 뒤에 등짝이 우찌 달라지겠노. 이런 거는 아끼면 안돼. 그래서는 안돼.
오, 알았어요.
브렁크 퀵그립 바로 질렀지롱. 내일부터 등 근육 다 뒤졌다. 히히.
아니 그동안 유튜브 보고 등 상부만 조졌는데 등판 전체 야무지게 펴줬더니 등발 완전 커진 듯. 아, 이러고 번화가 다니다가 건달인 줄 알고 신고당하면 어떡하지? 히히.
하, 뭐시 건달이라고 신고를 당해. 하, 임마 이거 진짜 호들갑은 로니 콜먼급이네. 마, 선호 형님이 뭐라 하더노?
등은 엄청 넓단 말이야. 어디 특정 부위만 조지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발달을 도모해야 되거든. 항상 상체, 각도, 그립, 너비 이런 걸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운동해야 지리는 등을 만들 수 있는 거지. 자, 봐봐. 지리는 내 등짝.
그렇지. 고대 컴퓨터 쳐 보고 이상한 정보에 쳐 현혹되고 그래서는 안 돼. 그러면 안 돼. 광필아, 오늘 뭐 등짝도 잘 묻는데 저짝 조대가가 꼼장어에 소주 한잔 때리자.
아니 어제도 묵었는데 오늘 또 묵나?
하, 꼼장어는 사랑이지.
에라마 또 먹자. 가자.